칠 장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서를 보시면 일 장, 이 장에서 나타나는 엘가나의 가정 사건이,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장에 기록된 한나에게 있었던 사건을 요약하자면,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높여 존귀하게 사용해 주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교만한 자는 어떻게 하고요? 낮추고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라는 것입니다. 한나 사건의 원리였습니다. 이 원리는 사무엘서 전체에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에서 나타나는 사건들을 해석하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한나와 브닌나, 그리고 사무엘과 엘리, 다윗과 사울, 인물과 인물 사이에서도 저, 이 원리가 적용되지만 사건과 사건 사이에서도 기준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의 승리 사건입니다. 블레셋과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감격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사무엘서 앞장에서 나타났던 있었던 사건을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오늘 본문에 나타난 위대한 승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가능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사무엘과 대조되는 엘리의 가정, 제사장 가문에 있었던 사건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엘리의 집안의 아들들의 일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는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그는 사사이기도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권력으로 따지면 최상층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권력에 심취한 나머지 두 아들은요, 잘못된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아무런 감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을 어떻게 했죠? 먼저 갈취했습니다. 원래 여호와께 먼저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은 것을 제사장이 가지고 가는데, 그들은 날 것을 원한다 하면서 먼저 여호와 앞에 드리기 전에 여호와 앞에 드리는 그 제물을 먼저 갈취했습니다. 제사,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자기의 소유, 소유인 마냥 갈취해버렸습니다. 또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두 아들은 회막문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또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엘리가 말렸지만 그들은 엘리의 말을 듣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잘못된 일을 계속 저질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가정에 심판을 내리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사무엘서 이 장 삼십 절 후절, 후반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원리가 적용되고 있나요?
한나의 기도입니다. 한나가 노래했던 그 원리가 지금 적용되고 있습니다. 겸손하면 높이시고 교만하면 낮추신다는 것입니다. 엘리에게도 그 가정에도 이 원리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죠? 낮추시겠다고 심판을 선언하신 겁니다. 교만한 자들의 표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 가정에 선포하신 이 심판의 말씀 우리에게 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낮아져야겠죠. 겸손해야 져야 되겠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회개해야 합니다. 하지만 두 아들은 어떻게 했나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인 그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절실하게 바꾸려고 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교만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사 장에서 나타납니다. 블레셋과 전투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사 장에서는 오늘 본문의 칠 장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했습니다. 사천 명가량이 죽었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꾀를 냈습니다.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궤가 빠졌다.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전투에 모시고 가자. 인간적인 꾀를 부렸던 것이죠. 이 말씀이 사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시대에 여호와의 법궤가 무슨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를 어떻게 하는 거죠? 보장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궤를 메고 제사장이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마자 어떻게 되나요? 물이 그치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여리고성을 돌 때 하루 한 바퀴씩 돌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 그래서 총 열세 바퀴를 돌고 큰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그것이 무너졌나요? 아닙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궤를 메고 돌았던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가 임재하셨기 때문에 법궤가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했고 그리고 승리를 보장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블레셋에게 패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법궤를 생각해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함께하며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라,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잘못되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실 마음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먼저 이야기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너희를 존중하지 않겠다 하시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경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가면 승리할 것이라 라는 잘못된 생각으로 나아갔을 때 그들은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도 빼앗겼습니다. 오늘 홉니와 비느하스의 사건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엄중한 경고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수요일 저녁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주님께서 택하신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한 충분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를 위해서 좋은 것을 뭔가 해주시는 그 정도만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하나님은 내 삶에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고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가 섬겨야 할 분이신가 인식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칠 장에서 사무엘은 블레셋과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이스라엘 모든 실패를 뒤집는 감동적인 승리입니다. 오늘의 승리가 있기 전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는 아스돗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에글론에서, 에그론으로, 그리고 벧세메스를 지나 기럇 여아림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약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사무엘은 성장하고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신앙의 지도자, 선지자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핵심 내용입니다. 이십 년 동안 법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머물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마음이 점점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 하고 있습니까? 사모하니라 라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단어는 사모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년 동안 바꿔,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홉니와 비느하스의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필요했기 때문에 이용을 했지만 그때 하나님을 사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간 고통을 통해서 그들이 한 가지, 그들에게 한 가지 변화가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사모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모함이라고 번역해 놓은 이 단어는 원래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돌아서서 가까이 가고 충실하게 따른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어 하나님을 충실하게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슬피 울다, 애통하다, 애곡하다, 슬퍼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양한 번역본을 보면 사모하다라고 번역된 번역도 있는 반면에 애통하다, 슬퍼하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함축적으로 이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충실하게 따르는 게 사모함입니다. 그 사모함의 이면에는 애통함과 통회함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에 대하여 슬퍼, 슬픔을 가졌다는 것일까요? 오늘 사건의 전반적인 내용은 블레셋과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블레셋과 전쟁을 해서 크게 이겼고 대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하기 전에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여러분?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싸울 무기가 필요합니다. 싸울 무기를, 칼을 갈고 싸울 무기가 필요하죠. 그리고 힘센 사람, 그리고 싸움에 능한 사람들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유리한 장소, 그것을 분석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것을 했다는 것에 본문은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모함과 애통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을 통해서 사모함과 애통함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여기에 사모함과 애통함의 의미가 나타납니다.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온 마음으로 돌아오라 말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우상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 구약에서 우상을 섬겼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예 배제하고 다른 신을 섬겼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의 필요에 따라 다른 신도 섬겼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필요에 따라 우상도 섬겼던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상 숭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긴다는 의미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을 찾지만 나의 일상으로 돌아가서 나의 필요를 채우고 다른 무언가 필요할 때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집착하고 채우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은 그런 것, 거짓 신앙 그리고 하나님과 세상을 섬긴다는 이 양다리 신앙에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나의 필요와 나의 이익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모함의 의미입니다. 사모함은 애통함입니다. 나의 모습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 제대로 섬기지 않는 것이에요. 나의 이익을 섬기고 있고 나의 필요를 채우고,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에요. 때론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모른 척도 하고 주님을 버리기도 하고 하는 그러한 모습, 나에게서 찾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는 거죠? 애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모함입니다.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궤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닌 다른 곳에 있을 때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생각은 깨졌습니다. 지금 우리의 예배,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보, 이러한 부분을 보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은 깨져야 합니다. 애통해야 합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 이래서는 안 된다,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모함이라는 것은 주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우리 가운데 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간절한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백성들의 몸부림이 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칠 장 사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을 섬기니라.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게 됩니다. 칠 장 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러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자신의 자신의 죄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의 중심에 다시 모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아가기 전에 준비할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을 다시 우리 삶의 중심으로 모시는 것, 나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는 것, 나의 주인은, 나의 왕은 주님만이 되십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법궤를 이용하지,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앞장에서 나타났던 그러한 실수를 반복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 만물의 주인 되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무엘과 백성들은 사모함으로, 애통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온전한 제사를 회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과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가졌던 사모함의 신앙, 애통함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내면서 시간을 허비한 것이 아닙니다. 이십 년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자녀된 삶에 참된 승리가 임하는 방법입니다. 비결입니다. 그 이후 사건은 본문에서 잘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셔서 하늘에서 우레를 내리시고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투하여 어떻게 되었나요? 큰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에벤에셀이라는 돌을 세우기도 했죠. 에벤이라는 것은 돌이고 에셀, 에젤이라는 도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도움의 돌이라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증거를 삼게 됩니다. 사모함의 신앙이, 애통함의 신앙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에벤에셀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을 던져줍니다. 우리의 신앙이 지금 어떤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에게, 나에게 사모함이 있습니까?
애통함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삶의 예배로 드리고 그런 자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갈지 노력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모함이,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아이엔지 진행형인가요? 아니면 이디 과거형인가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삶도 예배도 제한이 있는 이때입니다. 잘못했다가 몸도 마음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때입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한지 체크해 볼 수 있는 바로 그 진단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모함. 잠시 잠깐 냄비처럼 끓었다가 식었다가 하는 그러한 신앙이 아닙니다. 고난의 순간, 어려운 순간, 준비해야 할 순간, 그 시간 가운데 애통함이 생겨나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진실된 나의 모습을 직면하고 잘못된 부분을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만을 따르기 위해 결정하고 열망하는 그 사모함이 있으신가요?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들 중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이 신앙이 깊어갈수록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수록 더 그들은 애통했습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수록 더 애통했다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을 깊이 알아갈수록 자신의 죄를 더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잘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티끌 같은 인생을, 티끌보다 못한 인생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하신 겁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더 주님을 사모하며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며 나 스스로 바라보며 애통하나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 풍성하신 은혜에 더 젖어 들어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그 문제를 해결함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모하게 되어야 한다고, 그 안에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자 하는 주님께 대한 애통함, 사모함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우리 자신에 대한 애통함, 하나님에 대한 사모하는 열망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미스바의 역사를 허락하시며 에스, 에벤에셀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을 알아갈수록, 그분을 보게 될수록 우리 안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할 그것, 사모함과 애통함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럴 때 에벤에셀 역사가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사모할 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이 힘든 가운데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힘든 가운데 있지만 주님을 사모하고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에벤에셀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갖추고 앞으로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